안녕하세요. 달려라 치킨이에요. 오늘은 정말 정말 오랜만에 리페인팅을 해봤어요. 드림라벨 엘레나랍니다. 그동안 리페인팅 해줬던 애들은 몰드가 동글동글 귀여운 느낌이 뿜뿜이었다면 얘는 샤프한 게 세련된 느낌이 강하더라고요. 그리고 실물이 너무 예뻐요. 머리는 미지근한 물에 섬유유연제를 풀어서 감겨왔답니다. 이 아이는 귀여움보다는 성숙한 느낌이 들어서 해외 인플루언서 스타일로 리페인팅 했어요. 아세톤으로 얼굴을 지우고 무광 스프레이를 뿌린 후 작업했답니다. 색연필, 파스텔, 아크릴 물감으로 얼굴을 그려줬어요.
마지막 무광 스프레이를 뿌렸고요. 눈 하이라이트를 찍고 마르면 유광 바니쉬를 발라줬어요. 입술은 매트하게 안 발라도 괜찮아 보였는데 이게 늘 바르다가 안 바르니까 완성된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입술까지 촉촉하게 만들었고 속눈썹은 이게 늘 사용하던 자연스러운 건데 오늘은 눈꼬리 쪽이 더 풍성한 이 속눈썹을 사용했어요. 눈 길이 맞게 잘라서 목공풀로 붙였고 끝부분 자른 건 살짝 바깥으로 비스듬하게 해서 붙였어요. 눈이 조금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. 붙인 곳이랑 안 붙인 곳 느낌이 확 다른 게 보이니까 기분이 좋네요. 이렇게 리페인팅을 완성해서 또 예쁜 아이가 탄생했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